안녕, 다오리야 친구들, 다오리.
태연이의 친구들 태연이에요.
근데 오늘은 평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옷이 다 검은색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태윤이 아랫면만 흰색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말을 할 거예요. 천사 대 악마. 우선은 한번 봐볼까요?
네.
고고고! 가볼까요? 쓱. 악마가 되는 길은 너무나 험난해요. 어? 이 노래 부르면 악마 시험에 탈 수 있대.
그래?
봐봐, 이 핸드폰. 오!
나 천사야.
야, 너 아래면만 천사잖아. 천사 가는 길에만 가고. 너 악마면서 윗부분은 생각하는 것도 악마잖아.
난 악마랑 천사 되는 여자야.
천사는 아무 능력도 가지고 있지 않아.
맞아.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침만 흘리게 아기처럼 만들어.
왜?
야, 그래서 오늘 사탕 뺏기 미션 악마들한테 받았는데 빨리 가자.
왜? 그래?
가자. 아, 저쪽에 악마 그 미션 장소인가? 사탕을 뺏어라.
아, 땅을 뺏어요.
아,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아, 못하지?
어떡하지?
아이, 못해. 근데 우린 잡혀갔대.
근데,
아, 여긴 어디지?
어떡해. 천사들이 태윤이를 잡혀갔어. 역시 천사들이 더 무서워. 악마들보단 천사야. 악마들은 너무 착해. 근데 천사들은 너무 더럽고 완전 그래. 나는 악마들이 되고 싶은데, 근데 요즘은 악마들 가입하는 거 안 된다며? 2019년부터 해야 된대. 지금은 2020년이라고. 누가 방귀 꼈잖아? 어디 가볼까? 아, 저기 맛있는 사탕 먹고 있는 여자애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사탕을 먹으러 가볼까요?
아, 먹었다. 이게 사탕은 아주 최종적인 사탕이에요. 이거 주스, 이거 문 대통령도 못 먹었던 사탕. 일반적인 아주 흔한 사탕이라고 하죠. 너무 맛있다. 뭐 먹었어요. 어떡해요. 악마님한테 갖다 드려야 돼요. 야, 악마천사! 악마천사! 어디 갔어, 악마천사! 악마천사는 안 나오네요.
아, 맞다.
악마천사야.
왜?
사탕을 뺏었어. 빨리 마귀님한테 가져다 드려서 우리도 악마를 만들자고 하자. 빨리 와. 여기요, 악마님. 쑥. 뺏어갔나봐. 어허허허. 역시 우린 대단해. 다오리는 악마가 돼버렸다. 난 이제부터 악마가 됐다.
맞아. 나도 악마가 됐다. 하하.
하하하. 천사는 절대로 안 될 거다.
영상을 보기는 알게 되는데. 그럼 이제
으앙.
다음 파트 가볼까요?
네, 그럼 다음 이야기에 또 만나요. 악마가 됐다. 2탄에 만나요.
네!